네, 이번 판은 카락스입니다. 역시나 저는 카락스, 친구는 계속 키우는 아바투르예요. 음, 아주 어려운 난이도고 죽음의 밤 걸렸네요. 이 카락스는 이제 뭐랄까 프로토스의 공돌이죠? 그래서 뭐 towering, 뭐 광자포, K달인 초석, K달인 초석 맞나 이름이? 이게 K달인 초석 맞네요. 뭐 이런 거로 towering 플레이도 가능하고 뭐 유닛을 뽑는 그런 일반적인 플레이도 가능은 해요. 근데 얘는 일반이 좀 유닛이 비싸요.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일반 유닛들이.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이게 미션이 죽밤이기 때문에 유닛 뽑기보다는 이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광자포나 이런 towering 플레이를 집중적으로 해볼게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제가 집 지키고 친구가 공격하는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아! 아, 특성, 특성을 구조물 보너스 말고 유닛 보너스 많이 찍어놨는데 큰일 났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 그냥 빠른 유닛 가야 되나? 잠깐만 고민 좀 할게요. 음, 유닛으로 갈게요, 그냥. 근데 유닛으로 가려면 얘가 쓸만한 유닛이 제 생각에 이거 신기루랑 우주모함 이 정도밖에 없어요. 딴 거는 다 조금씩 뭐가 애매해요. 비싼 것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우주모함으로 가도록 할 거예요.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얘는 수정탑이 바로바로 지어지는 게 또 장점이죠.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그리고 일단 수정탑을 여기저기에 지어놓은 다음에 그래도 집 지키는 용 광자포나 K달인 초석 이런 걸 준비는 해놓읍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거 빨리 업그레이드 해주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그리고 아 그냥 일단 그냥 돈을 많이 모읍시다. 어, 초반은, 그러니까 첫 공세는 어렵지 않죠?
저것들은 폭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폭독충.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하죠.
음, 도와줍시다 이건. 그러면 테크 올립시다. 테크 올리고, 그래도 제가 아, 유닛, 아, 이게 근데 방어할 사람 필요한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거 건물 업그레이드 특성을 안 찍어가지고 제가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얘네는 일반 유닛이 아니라서, 쟤네는 일반 유닛이 아니라서 그게 잘 안되죠 뭐가. 일단 이것도 지어주고, 그리고
재생 시작.
관문 바로 올립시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음, 그러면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일단 제가 초반 방어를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하, 뭐야 우주 모함을 뽑도록 할게요. 초반 방어는 그래도 맡아주기로 했으니까 제가 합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열릴 문이 어딜지 모르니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돈을 잠깐 모아놓읍시다. 그래도 뭐 supporting 정도는 해줍시다. 이런 거 깨는 정도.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돈을 모아서 이거만 짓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만 짓고 돈을 모아서 상황을 봐서 우주모함을 뽑든 여기 타워링을 해서 방어를 하든 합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런 거만 잡아주면 친구가 무난히 진화할 수 있겠죠?
연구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드디어 이게 지어졌고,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으로 어디가 열릴까요? 이거 랜덤인 것 같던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어, 돈 모아놓으면 뭐 문제 없죠? 아, 맞다. 이거 찍어야지. 이게 보호막 충전소가 되게 얘네들 타워들의 탱킹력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다 정화해버리고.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안 보이는데 못 쏘는구나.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전에는 이거 카락스 되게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열심히 했거든요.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지? 뭔가 제 손이랑 잘 안 맞아진 느낌? 뭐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뭔가 좀 답답하죠? 뭐, 뭐, 뭐가 안 되고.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여기가 열리네요. 여기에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포토를 많이 지어서 방어를 해줍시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왕 저글링이에요. 저놈들은 움직임이 빠를 뿐 아니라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어요.
왕저글링. 네. 언덕 오르내리면 더 빨리 죽는 거죠. 그리고 여기 친구, 친구 쪽도 방어 타워 좀 지어주고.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저한테 완전히 방어를 맡겼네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아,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그냥 타워에다 스탯 주는 건데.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하필
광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닛 빨리 쓰려고 유닛에다가 특성 다 줬는데 이렇게 됐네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뭐가 공격하는 거야 얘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음, 아무것도 못하죠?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뭐 파일럿을 가끔 이렇게 겹쳐서 지어줘야 돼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뚫어주고
재생 시작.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업글 다 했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어우 너무 비싸요 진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음, 친구가 저를 전적으로 방어에 맡긴 것 같으니까 저는 방어에 집중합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은폐 유닛이 감지됨.
어디 은폐 어디? 여기죠?
탐지를 사용해야 함.
오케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슬금슬금 우주모함을 뽑읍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잡고 있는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어? 이건 아닌데?
재생 시작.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그래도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되고 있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저를 완전 믿고 있네요. 그러면 저를 믿고 있다면 일단은 제가 방어를 좀 합시다. 슬금슬금 유닛 뽑고 싶었는데, 아, 저렇게까지 말하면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저렇게까지 말하면 제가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이쪽에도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포토 하나 지어놔야 돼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가끔 애들 막 난입하고 그러죠. 그나마 카락스 유닛 중에 이거 우주모함이 그나마 쓸만해요. 다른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슬금슬금 유닛을 하나씩 뽑으면서 저 towering을 계속합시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와우, 이거 뭐지? 아둔의 창. 어우 좋아요. 이 뭐랄까 프로토스의 이 아, 뭐랄까, 아, 그 단어가, 적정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어? 얘 자동으로 움직이네? 원래 이랬던가?
연구
어, 아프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고 이번 밤에는 여기가 다 뚫릴 테니까 타워링 합시다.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 정도 막아놓으면 되나? 아, 얘네도 들어오면 되는구나.
교전 중입니다.
밤에는 얘네도 들어와서 방어를 같이 합시다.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맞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친구한테 밤을 맡기고, 아, 바깥을 맡기고, 저는 안쪽을 방어합시다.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뭐 이거 아둔의 창도 있고, 이제 우주모함도 네레나 있고, 타워도 있고, 뭐 혼자도 충분히 막을 수
저그 재생 공유 중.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있겠죠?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어디야? 이쪽이야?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방벽은 어차피 깨지는 거 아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방벽 안 깨지고 지킬 수 있나요? 그건 또 안 해봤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공격받는 기지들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이거로 왔다 갔다 해주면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게 또 보호막 충전소가 많으면 이거 안 터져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왜, 왜, 왜 여기 잠복했냐?
적 땅굴벌레 감지.
어, 이거 파일론 터지면 다 없죠?
재생 시작.
그리고 이렇게 특수한 유닛들만 이렇게 좀 저격해주면
병력을 치유하겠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슬금슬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거 뭐야, 이렇게 이게 이거 터지면 답이 없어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겹쳐서 이렇게 지읍시다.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깨진다, 깨져.
이것 때문이구나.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이거 깨고요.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어, 이 정도면 어 뚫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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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다.
진격하자.
속중 잡고. 그래도 뭐 큰 피해 없이 잘 막았죠? 친구는 계속 밖에서 일을 하고 저는 안쪽 방어를 해주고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난히 깨네요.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이 미션이 또 쉬운 미션이라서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깨네요.
치료 진행 중.
랜덤을 했는데 이게 카락스로 되게 편한 쉬운 미션이 걸려버려가지고 되게 효율적으로 꿀을 빨고 있네요. 아, 아이고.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되게 빨리 끝내죠? 이번 판에 끝나겠는데? 그리고 슬금슬금 뽑은 우주 모함이 벌써 이렇게 모였네요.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명령 대기 중. 문 하나 하루. 준비 완료.
또 모르니까 준비는 미리 해놓고요. 여기 깨고 여기 깨면 끝이네? 다음 밤 되기 전에, 사 일차 되기 전에 끝나겠네요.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어디야? 럭커 여기 있다. 음, 쉬워요. 이 카락스는 진짜 이렇게 후반에 분명히 좋긴 한데, 그러니까 이거 우주모함만 모이면 좋기는 한데 초반에 되게 너무 애매해요. 뭐 할 게 없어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음, 시간 얼마 없어도 상관없어요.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곧 끝이죠? 여기야, 여기. 요거 마지막이죠?
출격 준비.
네, 끝났어요.
승리 예견된 결과임.
다행히 카락스한테 아주 쉬운 미션이 걸려버렸네요.
축하 필요 없음.
끝!